빠바 사 강의 여덟 번째 지문입니다. 예, 여러분 단어 펼치시고 필기 잘하시기 바랍니다. 단어 미리 필기해 놓으셔야 돼요. 자, match, 어울리다, 연결시키다. Policy, 정책, 방침, 정책. Engage in, engage in, 뭐뭐에 관여하다, 참여하다. Election, 선거, election. Anonymously, anonymously, 익명으로, 무기명으로, 어려운 단어죠. Informative, informative, 정보를 주는 유익한, 교육적인, 유익한 정도. Hinder, 방해하다, hinder. Voters, 유권자, 투표자들, voters. Social issues, social issues, 사회 문제. Political parties, political parties, 티와이죠. 예, 정치 파티 아닙니다. 정당 측 얘기합니다. 정치, 정당, 정당. Encourage, 격려하다, 권장하다, encourage. 예, 투부정사로 연결되죠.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고무시키다, 장려하다, 권장하다. Participate, in으로 연결되죠. 어디 어디에 참가하다, 참여하다. Participate, anonymously 했고요. Political situation, 정치 정세. Political situation, 정치 정세. 정세죠, 정세. 정치적 상황. Currently, 현재, 지금. Currently. A number of, 주의하십시오. A를 씁니다. 많은이에요. 많은. 그냥 많은. A number of. 이게 the number of가 아니어야 됩니다. A number of. 많은. 됐죠? 단어. 요런 단어 자주 나오지 않죠. Anonymously. 그 다음에 informative 이런 단어가 tip of the tongue phenomenon에 걸리지 않습니까? 예, 정보를 주는 유익한, 유익한 이런 거. 네. 단어 정리하시고요. 본문 보시겠습니다. Voter advice applications, sometimes referred to as V A A S, are short online quizzes. 자, 브이에이에이입니다. 예. 유권자, 투표자 조언 애플리케이션. 그런데 이것은 가끔은 referred to as, 뭐뭐라고 불려지는데요. 브이에이에이라고 불려지는데 문장의 주어 동사 are입니다. 뭐다? 짧은 온라인 조사이다. 퀴즈이다. 음, 뭐 뭡니까? 일, 이, 삼 이런 거죠. 그래서 유권자 조언 앱이에요. 유권자 투표자 조언 앱은 종종 간혹 브이에이에이라고 일컬어지는데 뭐 생략? Which are that are 정도 생략됐겠지. 음, 분, 음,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보시면 되고요. 분사의 후위 수식으로 보기도 하죠. 그러나 컴마 컴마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관계사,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통째로 생략되어 있는 것이다. 뒤에서부터 해석하면 가끔 종종 브이에이에이라고 일컬어지는 투표자 조언 앱은 짧은 온라인 설문이다. 이런 거죠.
다음, voters who take them have their opinions on social issues matched to the policies of political parties. 관계대명사의 주격 브이원 take, 브이투 have니까 여기까지죠. 관계사절은. them이 가리키는 것은 투표자 조언 앱입니다. 요거 투표자 조언 앱을 사용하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유권자들은 됐죠. 그 다음에 have 목적어 matched to 마치 사역동사처럼 쓰였어요. 그냥 사역동사다라고 그냥 주장해도 됩니다. A가 뭐뭐하게 하다. 근데 이거는 원래는요. A가 뭐뭐과 일치되게 하는, 일치하는 경험치, 결과를 얻다라고 하는 그 상태를 나타내는 일반 동사라고들 주장하는데요. 우리 입장에서 너무 헷갈려요. have 목적어 과거 분사로서 A가 일치되게 하다 해도 되겠죠. 자, 그러면 브이에이에이 투표자 조언 앱을, 어플을 사용하는 유권자들은 사회 문제에 관한 그들의 의견이 뭐 해지도록 합니까? 일치되도록 합니다. 뭣과? 정치 정당의 정책과. 내 사회 문제에 대한 내 의견이 정당의 정책과 연결되게 해요. 내가 생각하는 음, 음, 견해가 견해를 저 정당의 정책에 반영되어 있는지. 예, 여러분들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 참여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닌 분들도 계시겠는데 부모님들 보시면 그러잖아요. 어, 이 사람이, 이 후보자가 내가 원하는 정책을 가지고 있구나, 아니구나, 이런 거. 어, 내 정치, 내가 생각하는 거 일치하는구나. 어, 이렇게 연결해 보는 거죠. 계속 보겠습니다. 브이에이에이에스 get users engaged in the political process by encouraging them to do further research on these policies and participate in elections more. 먼저 get A engaged in, 예, 수동태로 쓰인 겁니다. 예. A가 A를 뭐뭐에 참여시키게 하다, 참여되도록 하다, 음, 참여되도록 하다죠. 자, 브이에이에이는 유권자, 투표자 조언 어플은 사용자들이 뭐뭐에 참여되도록 합니다. 즉 참여시킵니다. 뭐에? 정치 과정에 참여되도록 합니다. by ing, 뭐함으로써. 또 하나 encourage A to do, A가 뭐뭐 하도록 장려하다. 그러니까 합쳐서 by encouraging them to do further research, 그들이, 즉 사용자들이 further research, 더 많이 do, 그러니까 조사, 연구를 하도록 장려함으로써죠. 됐나요? 뭐에 대해서? 이러한 정책들에 대해서. 일단 여기까지 이, 이 병렬 접속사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왔으니 가장 가까운 동사 원형을 보면 됩니다. 얘가 to부정사로 연결됐죠? 그러니까 뒤에 나와 있는 participate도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즉, encourage A to do further research and encouraging them to participate in elections more입니다. 그것을 연결해서 보면 이러한 정책에 관해서 더욱 더 많이 조사를 하고 선거에도 더 많이 참여하도록 그들을 장려함으로써 정치 과정에 사용자들을 참여시키게 하는 것이 브이에이에이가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이고, 어렵네. They also help users decide on who they should vote for. They가 가리키는 건 브이에이에이죠. 그러한 어플은 또한 도움을 줍니다. 사용자들이 결정하는 데에, 뭐에 관해서 결정하는데, 그들이 누구에 대해서 투표를 해야 하는지, 간접 의문이죠. 그들이 누구에게 투표권을 행사해야 하는지에 관한 결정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What's more, 게다가 most 브이에이에이스 collect and save data anonymously. 컴마 찍고 ing 나왔죠? 예, 분사구문입니다. 일단 끊어보겠습니다. 더더군다나 명사 앞에 most는 대부분의로 해석하는 형용사입니다. 자, 게다가 대부분의 브이에이에이들은 자료를 익명으로 수집하고 저장합니다. 그리고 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allow A to do, A가 to 이하하도록 합니다. 하라고 그랬죠. 그것이 익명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수집한 것이 사용되도록 합니다. 뭐 하는 데에 be used to 부정사 to create informative reports about the country's political situations. 국가의 정세에 관하여 유익한 보고를 보고서를 만들어내는 데에 그 자료가 사용되도록 합니다. 허용해 줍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문장 외워놓으면 좋겠네요. Currently, 브이에이에이에스 are popular in a number of European countries, including the Netherlands, Germany, and Finland. 이렇게요. 이거를 분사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대체적으로 전치사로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예, 네덜란드, 독일, 핀란드를 포함해서 이렇게 현재 브이에이는 많은 유럽 국가에서 널리 예, 인기가 있습니다. 대중적입니다. They are expected to become more widely used around the world in the near future. Be expected to 뭐뭐 할 것으로 예상되다예요. 자, 그러한 에이에이죠. 그러한 것들은 그것들은 더욱 널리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어진다. 전 세계에서 가까운 장래에 곧이죠. 머지않아. 예. 브이에이에이 시스템 좋은 것 같습니다. 특이하네요. 우리도 그런 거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어플인지 궁금하네요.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Voter Advice Applications, 브이에이에이의 역할과 영향에 대해서 쓰고 있는데요. 이 글은 브이에이에이의 정의 및 특징, 유권자에게 주는 효과, 추가적 기능 및 장점, 현재 활용 전망과 현황과 전망에 대해서 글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브이에이에이는 Voter Advice Application의 약자로 간단한 온라인 설문 형식을 취하고 있고요. 사용자가 사회 문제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입력하면 그 의견을 정당의 정책과 연결해줘서 일치시켜줘서 아, 나하고 맞나 안 맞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하는 거죠. 브이에이에이라고도 불립니다. 정당 정책과 자신의 의견을 비교함으로써 보다 나은 투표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거 참 좋네요. 이거 참 좋아요. 우리 사실 후보자들의 그, 그, 뭡니까 토론회를 볼 때 이번에는 상당히 좀 그랬어요. 정책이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막 서로 내리까는 그런 것만 나왔어요. 정책을 알 수 있다면 정말 좋겠어요. 사용자가 해당 정책에 대해 추가 조사를 하도록 유도해보고요. 선거 참여율 증가에 기여합니다. 이게 브이에이에이 있죠? Voter Advice Application. 이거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대부분의 브이에이에이는 익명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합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정치 상황, political situation에 대한 보고서 작성에 활용된다고 합니다. 네덜란드나 독일, 핀란드 등 유럽 국가들에서 인기가 많고 전 세계적으로 더욱 널리 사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라고 했어요. Be expected to. 브이에이에이는 유권자에게 투표 결정을 돕고 정치 참여를 유도하는 유익한 도구로, 유익한, 영어로 뭐라고? Tip of the tongue phenomenon이요? Informative예요. 앞으로 더 널리 보급될 가능성이 크답니다. 아, 이거 좋은 내용이네요. 여러분들 곧 이번에 투표 안 하신 분들 내년이면 투표하시잖아요. 지방선거 내년 유월에 있습니다. 투표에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공!